Hello everyone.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먼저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H, 즉 흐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들도 각자 한번 만들어 보면 재미있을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만든 이야기 한번 가보죠. 야생 horse가 herd를 이루어 herb를 먹은 후에 harvest가 끝난 hay 더미 곁을 지나갔대요. 우리의 hair의 숫자까지도 세시고 그분의 강한 right hand로 보호하시는 God의 honey보다 더 단 말씀을 듣고 행하여 우리의 house를 on the rock 위에 지어야겠어요. 우리가 heaven의 hope를 두고서 늘 hymn을 부르며 구원의 helmet을 쓰고 전진하면 머지않아 harvest 할 때 hen 이 날개 아래 그 새끼를 모음같이 예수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셔서 everlasting heaven에 우리를 초청하실 것을 믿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오늘 연습하기로 한 I로 시작되는 단어들로 가보죠. 알파벳 I는 크게 I라는 소리와 E라는 소리를 내요. 오늘은 먼저 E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연습할 텐데요. 이 소리는 여러분이 입을 많이 옆으로 벌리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입을 살짝 연 상태에서 그대로 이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입을 옆으로 많이 벌려서 이라는 긴 발음이 나오게 되면 다른 발음이 돼요. 그러니까 살짝 이 소리를 내게 되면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이와 에의 중간 발음이 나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어부터 가보겠습니다. 이, Israel, Israel, Israel. 이스라엘 나라의 이름이죠. 옛날 다윗 왕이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했었고 또 그 다음에 솔로몬 왕이 통치한 후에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나뉘어졌지요. 북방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고 남방 유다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예루살렘을 정복당했고 또 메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게 함락되었지요. 고레스 왕의 허락으로 유대 나라를 세웠으나 AD 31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후에 로마 나라에 속한 한 주, 속주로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타이터스 황제 때 심한 탄압으로 전 세계로 흩어져서 살게 되었죠. 아주 오랫동안 거의 1800여 년 동안이나 자기 나라도 없이 떠돌면서 살다가 1917년에 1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은 영국의 작전 기지 역할을 한 팔레스타인 땅을 아랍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전 세계에 있던 유대인들에게 오래전에 잃어버린 조국을 건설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또 그 후에 심한 유대인들 대학살을 겪으면서 유대인들은 더욱더 팔레스타인 땅으로 모여들게 되었지요. 드디어 1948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독립국가를 얻게 되었어요. 그동안 그 땅에 오랫동안 살아왔던 아랍인들과의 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요즘도 보게 되지요. 이스라엘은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후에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꿨지요. 그래서 그 바뀐 야곱의 후손, 즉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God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목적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잃어버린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것이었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에서 말씀하셨듯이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씨가 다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고 God의 뜻대로 하는 자들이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서 마지막 기별을 전하도록 하셨어요. 우리는 바로 그 영적인 이스라엘인임을 잊지 말고 주님의 자녀답게 살면서 이 기별을 외쳐야겠어요. 그 다음 이, 이, inn, inn, inn. 보통 시골 지역에 있는 잠을 잘 수 있는 여관을 뜻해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해산하려고 할 때 베들레헴에 비어있는 inn이 없었지요. 그래서 마구간에서 baby 예수께서 나셨지요. 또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데리고 inn으로 가서 돌봐주었지요. 그 다음 Emmanuel, Emmanuel, Emmanuel. 히브리어로 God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즉 구세주 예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incense, incense, incense. 향을 말하는데요. 보통 종교의식에서 쓰이는 향을 뜻해요. 그래서 옛날 이스라엘의 성소에 분향단이 있었지요. 예수께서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요즘에는 우리가 드리는 정결한 기도가 바로 하늘 성소의 incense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어요. 매일매일 우리의 아름다운 기도의 incense가 올라가도록 해야겠지요. 다음 image, image, image. 형상, 모습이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에 무엇에 대한 이미지를 클릭하면 각각의 형상, 모습, 이미지가 많이 나오게 되지요. 또 다른 뜻은 어떤 조각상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림에서 보듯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금으로 만든 어마어마하게 큰 gold image를 만들어 놓고 다니엘의 friends에게 절을 하도록 했었지요. 자, 그 다음 inkhorn, inkhorn, inkhorn. Horn은 뿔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뿔로 만든 잉크통, 잉크를 담는 그릇이라는 뜻이에요. 영감적인 글에 보면 세 번째 천사의 기별이 마쳐지고 늦은 비 성령을 받은 백성들이 각 곳에서 큰 경고를 바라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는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보면 천사들이 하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천사가 뿔로 만든 잉크통, 바로 inkhorn이지요. 그것을 가지고 지구에서 돌아와 예수님께 그의 일은 끝났으며 성도들을 헤아려 인치는 일을 마쳤다고 보고하는 그런 글이 있어요. 그런 것을 볼 때 천사들이 물론 상징적이겠지만 이 inkhorn을 가지고서 구원받은 사람의 forehead에 인을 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Italy, Italy, Italy. 유럽의 지중해 연안 장화의 모습을 한 나라라고들 하지요. 이탈리아에 있는 도시 로마에는 원형 경기장 콜로세움, 우리가 연습한 콜로세움도 있지요. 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고린도에 이르러 이탈리아에서 온 아굴라와 프리스길라와 함께 일하게 되지요. 또 바울께서 이탈리로 가기로 결정을 한 것도 있고요. 또 히브리서에도 이탈리에서 온 자들이 문안한다는 그런 내용도 나와요. 그 다음 India, India, India. 인도라는 나라죠. 지도에서 보면 India라고 크게 쓰여 있는 나라예요. 인도에는 아름다운 타지마할의 건축이 유명한데요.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은 사랑하는 아내 뭄타즈 마할이 아기를 낳다가 죽게 되자 그 부인을 추모하기 위해 이 건물을 지었다고 해요. 궁전 형식의 묘지인데 세계 여러 곳에서 가져온 아름다운 보석들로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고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성경에는 에스더서에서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인디아에서부터 에디오피아까지 이르는 127도를 치리하는 왕이라는 설명이 나오지요.
그 다음 ill, ill, ill. 아픈 이라는 뜻이에요. 그림을 보니까 곰도 아프고 어린 친구도 아프고 또 어떤 아저씨도 I am ill, 나는 아파요 라고 팻말을 들고 있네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ill 대신에 주로 sick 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그 다음 instant, instant, instant. 순간적인, 즉각적인, 짧은 동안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뭐 라면이나 즉석 스파게티 같은 물만 부으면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우리는 instant food라고 하지요. 또 누가복음 23장 23절에 예수님을 못 박기를 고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They were instant with loud voices 라고 하는 표현이 또 나온답니다. 그 다음 igloo, igloo, igloo. Igloo, 즉 에스키모인들이 사는 얼음집이죠. 반구 모양의 이 얼음집은 강풍에도 끄떡없는 집이라고 해요. 꼭대기에는 구멍을 만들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하고 남쪽에 터널 형태의 출입구를 내서 안은 따뜻하다고 하네요. 그 다음 itch, itch, itch. 그림을 보니까 무슨 뜻일 것 같나요? 네, 가려움이에요. 우리도 어디가 가려우면 참기가 힘들지요. 욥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 모든 것을 다 잃고도 God에 대한 변치 않는 믿음을 보이자 이번에는 사단이 욥의 몸을 칠 것을 제안하지요. 결국 허락을 받은 사탄은 욥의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게 해서 욥은 기와장을 가지고 그의 몸을 긁었다는 말이 나오지요. 아마도 분명히 itch가 심했을 거예요. 끝까지 변치 않는 믿음으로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지하리라 라고 고백한 욥처럼 우리도 이 마지막 때에 어떤 경우라도 God를 끝까지 to the end 신뢰하는 욥과 같은 사람들이 되어야겠지요. 다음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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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만일, 만약 뭐뭐라면 하고 가정하는 말이에요. 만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if you love me. 만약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사탄이 한 말이죠. If you are the son of God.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if your hand or foot causes you to sin.
내 아버지여, 만일 하실만 하거든. My Father, if it is possible. 만일 너희가 회개치 아니하면, if you do not repent. 또 계시록에 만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if anyone hears my voice and opens the door. 또 계시록에 있는 말이죠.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if anyone worships the beast and his image. 자, 지금까지는 알파벳 I가 내는 이 소리를 연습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I가 그대로 I 소리를 내는 대표적인 단어 하나만 연습해 볼게요. I, I, I. I는 바로 나, 나는, 내가 라는 뜻이죠. 대표적인 걸로 I am that I am 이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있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을 보고 다가갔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의 소개하시면서 I am that I am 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바로 that I am, 나는 바로 나야, 스스로 있는 자야 라고 하는 뜻이에요. I am that I am 대문자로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나는 I am David, 나는 데이빗이에요. I am 초아, 나는 초아예요. 또 I will praise the Lord, 나는 여호와를 찬양할 거예요. I will sing to the Lord, 나는 여호와께 노래할 거예요. I lift up my eyes to the hills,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시편에 있는 말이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계시록 21장에 있는 Yes, I am coming soon. 예수님께서 내가 곧 가리라 라고 하셨죠. 자, 그럼 오늘 연습했던 단어들을 그림과 함께 두 번씩 연습해 보도록 해요. I am that I am. I am that I am. Yes, I'm coming soon. Yes, I'm coming soon. I, I, F, F. I, I, H, H. I, I, igloo, igloo. I, I, instant, instant. I, I, ill, ill. I, I, India, India. I, I, Italy, Italy. I, I, inkhorn, inkhorn. I, I, image, image. I, I, incense, incense. I, I, Emmanuel, Emmanuel. I, I, in, in. I, I, Israel, Israel.
여러분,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오늘 배웠던 단어들을 사용하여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야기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 Bye bye.